지금 정부에서 노란봉투법을 통과시켜서 아주 난리가 났는데 노란봉투법 때문에 앞으로 경제시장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될지 확실하게 알려줌. 노란봉투법을 쉽게 말하면 기업이 파업으로 피해를 준 노동자들한테 손해배상 요구를 못하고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원청이랑 직접 소통할 수 있게 만드는 법임. 이 법이 왜 심각한 문제냐면 전 세계에 이런 법이 전혀 없다는 거임. 기업이랑 노동자 간의 문제가 항상 다 똑같을까? 당연히 아니겠지? 모든 사건마다 상황이 다 달라서 법원에서 판결을 해줘야 되는 일을 아예 법으로 정해버리는 건 엄청 위험한 거임. 심지어 기업의 경영 판단에도 노조가 문제를 삼고 파업을 할 수 있음. 이러면 기업들은 빠르게 사업 판단을 해야 될 때도 노동자들의 눈치를 보면서 해야 되는 거임. 실제로 지금 대기업에서 협력업체랑 거래를 끊어버리거나 해외로 사업체를 이전하려고 하고 있음. 노동자 권리가 강한 유럽마저 기업한테 따지더라도 사업장을 점거하거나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건 못하게 막고 있음. 외국계 기업들도 이 문제로 한국을 떠나려고 검토하고 있다는데 삼성, 현대, LG 같은 국내 대기업들마저 한국보다 해외 사업에 집중하고 투자를 늘리고 있음. 결론적으로 기업과 노동자들이 싸울수록 노동자들의 권리가 좋아지기 전에 일자리 자체가 없어질 수 있다는 거임. 노란봉투법이 정말 노동자들을 위한 법일까? 빨리 구독받고 하루에 1분이라도 경제 공부하고 경제 공부는 퍼스트인컴에서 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셈.